나쁜 점, 나의 단점을 얘기해 주는 사람이 스승이라 이 말이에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해설사 여러분, 혹시 주위에 여러분에게 혹시 싫은 말씀을 하시면 그분이 스승이라고 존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큰 가르침이 뭐냐? 귀 망천자 불군이라. 성공한 다음에 어려웠던 시절을 잊으면 그 성공이 오래가지 못한다고 하는 가르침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대본을 받으면 뽀뽀가 됐던 일요일 밤의 대행진이 됐던 라디오 세월 따라 노래 따라가 됐던 나는 아무도 모르게 연필로 우리 누나 이름을 적었습니다. 불쌍하고 안쓰러운 우리 누나를 잊지 않으려고요. 내 누님 말씀을 드리려면 옛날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혹시 젊은 분들은 저의 부족한 말씀을 들으면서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정말 불쌍한 분들이구나, 정말 안쓰러운 세상을 살아오신 분들이구나 미루어 짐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때는 그랬습니다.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에 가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우리 동네에 13명이 함께 졸업을 했는데 그 중에 3명만 중학에 갔습니다. 저희 집안은 중학 진학을 못하는 10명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그런 집안에, 비록 집은 가난했지만 7대 종손으로 태어났는데 내가 어린 시절에 좀 유명했어요. 얼마 전에 추석이었습니다.